한 어린 소녀가 있습니다. 유복한 가정에서 자라고 있는 이 어린 소녀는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 소녀가 가장 많이 엄마에게 듣는 말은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가 가만히 보니까 엄마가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물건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엄마가 아침 저녁으로 물을 채우고 가꿔주는 꽃병인데, 한 번은 꽃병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을 붙여봅니다. 야, 너가 나보다 더 사랑 많이 받는 거야? 괜히 심통이 나서 꽃병을 툭 건드렸는데 꽃병이 그만 떨어져서 깨지고 말았습니다. 워낙 겁이 났습니다. 엄마가 이 사실을 알면 나한테 뭐라고 말할까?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렇게 아니야, 그래도 엄마는 날 사랑한다고 했잖아. 아니야, 어쩌면 이것만큼은 엄마가 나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렇게 벌벌 떨고 있는데 엄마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아이를 꼭 안으면서 얘기해 줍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너가 어떤 일을 해도 엄마는 너를 사랑해. 걱정하지 마. 눈물이 쭉 났습니다. 그리고 엄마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며칠 후 엄마는 이 어린 소녀가 늙은 가정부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가정부는 너무 비참하고 어려운 삶을 살다가 우여곡절 끝에 그 가정에 들어와서 일을 돌봐주는 할머니였습니다. 아이가 그 할머니를 붙잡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머니, 걱정하지 마. 할머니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할머니가 어떤 일을 하든 난 할머니 사랑해. 그 말을 들은 할머니 눈에서 눈물이 쭉 나고 아이를 꼭 안아줍니다. 그거를 지켜본 엄마의 마음속에도 진한 눈물이 흐릅니다. 사랑은 눈물이다. 이별의 눈물이 아니라 만남의 눈물이고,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이며, 상처의 눈물이 아니라 치유의 눈물입니다. 어쩌면 사랑의 눈물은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서 어떤 어렵고 힘든 환경에 처할지라도 사랑으로 살아가는 생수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의 또 다른 정의가 있지요. 사랑은 돌멩이다. 돌이다.
물에 빠진 돌이다. 그 사람은 왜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랑을 돌로, 돌멩이로 연결시킨 걸까요? 돌의 특성은 무겁다. 한번 자리 잡으면 움직이지 않는다. 세상의 사랑은 변하고 마음의 사랑은 바뀌지만 변치 않는 지고지순한 사랑을 갈망하는 어떤 이는 사랑은 돌과 같아야 한다. 한번 마음이라는 물 안에 자리를 잡으면 결코 어떤 일이 있어도 변하지 않을 때 그 사랑은 참 사랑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원하는 사랑은 변하는 사랑이 아니라 바뀌는 사랑이 아니라 어쩌면 큰 바위같이 어떤 풍파를 겪더라도 결코 바뀌지 않는 참사랑, 영원한 사랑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분을 경험했을 때 우리는 그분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 또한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정의하지 않았지만 거꾸로 이렇게 정의해 줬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 무엇에도 제한받지 아니하시고 그 어떤 것에도 구속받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오직 한 가지 사랑의 구속은 스스로 받아들이기로 결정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런데 그 사랑을 위해서, 참사랑을 위해서 버려야 될 것, 극복해야 될 것이 있다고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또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말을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마음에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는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말씀에 있어서 저는 꼭 한 번은 바꿔서 한번 얘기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음의 음욕을 푸고 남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하였느니라. 남자분들의 얼굴이 갑자기 밝아졌습니다. 한 여인이 현장에서 잡혀왔을 때 짱돌을 든 사람들에게, 남성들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던지라. 돌을 치라. 그리고 땅바닥에 허리를 엎드려 글씨를 쓰셨을 때, 그리고 일어났을 때 그 남자들은 다 떠나갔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 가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은 마음속에 음욕인데, 정욕인데 그것은 버릴 수 있는 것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리적 욕구이고 본성적 욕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는 앞뒤, 버려야 될 것, 버려야 될 것을 말하면서도 가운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과 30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눈을 빼어서 버릴 수 있습니까? 손에 몸의 지체 중 하나를 찍어 버릴 수가 있습니까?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혼 증서를 주고 아내를 버리지 못하는 것처럼, 음욕을 버리지 못하는 것처럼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버려야 될 것이 아니라 극복해야 될 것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참사랑을 위해서 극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 외모로 인한 열등감입니다. 나는 못났어. 나는 별 볼 일 없어. 나는 그 누구한테도 사랑받지 못할 거야. 벌거벗은 임금님, 엄지공주, 성냥팔이 소녀, 미운 오리새끼의 저자인 안데르센은 70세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가 70세의 생을 마감했을 때 그의 목에 가죽주머니 하나가 걸려 있었는데 그 가죽주머니 하나에는 편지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 편지는 안데르센의 친구 여동생에게 온 편지이죠. 라보로 그보이트에서 온 편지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평생 동안 그 편지를 목에 걸고 산 까닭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는 가난하게 태어났습니다. 너무나도 가난해서 정말 많은 날을 굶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외모가 못생겼다고 그래요. 제가 70세의 안데르센의 사진을 봤지만 제가 볼 땐 정말 인자하고 잘생겼는데 그는 그 자신에 대한 외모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랬던 그가 20대에 홀로 도보 여행을 하고 나서는 내적인 자존감은 극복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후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성냥팔이 소녀를 쓸 수 있었고, 내가 못생겼기 때문에 미운 오리 새끼를 쓸 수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그는 그렇게 미운 오리 새끼 성냥팔이 소녀를 아름다운 작품으로 승화시켜 많은 사람들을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끝내 극복하지 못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독신으로 죽었다는 것이죠. 그 그보이트한테 용기를 내서 청혼을 했습니다. 당시 그보이트는 약혼자가 있었는데 그래도 용기를 내서 청혼을 했는데 그보이트가 너무나도 쉽게 냉담하게 거절을 했고, 그것이 상처가 되어서 평생 동안 그 목 편지를 그녀가 준 편지를 목에 걸고 다니면서 결코 결혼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때로 못났다, 나는 이것 때문에 결코 사랑받지 못할 거야 라고 여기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우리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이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 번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이 와가지고 간구합니다. 딸을 고쳐주십시오. 그래야 주님께서는 나는 이방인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나는 돼지와 개 같은 자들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그때 그 여인의 태도는 어떠했습니까? 자기가 이방인이라고 귀신 들린 딸이 있기 때문에 사랑받지 못할 것이라고 여겼다면 아마 그 말을 듣고 돌아가거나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수로보니게 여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습니다. 저가 개 같을지라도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더이다.
그녀는 결코 자신이 이방인이라는 조건 때문에, 외적 조건 때문에 자신의 딸이 병이 들었다는, 귀신이 들렸다는 영적인 그런 잘못 때문에 주께 받아야 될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그 고백을 듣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너의 믿음 때문에 너의 딸이 낫게 될 것이다. 이것을 다시 해석한다면 너가 너 자신을 믿음으로 극복했으므로 너에게 믿음의 역사가 온전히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으시는 게 뭡니까? 외적인 조건입니까? 상황, 형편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끊임없이 찾는 것은 믿음을 찾습니다. 정말 너가 하나님을 믿느냐? 너가 하나님의 창조자의 작품인 것을 믿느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는 것을 믿느냐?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면, 너와 함께하면 너가 어떤 것도 능히 극복해낼 것을 믿느냐? 골고다의 언덕길도 험한 바닷길도 두려워하지 않고 갈 수 있다는 것을 너 스스로가 그렇게 알고 있느냐? 네 주님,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당신의 믿음을 통해서 기적을 일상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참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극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차별로 인한 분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도 많이 겪고 정말 힘든 일도 많이 겪는데 제일 서글픈 거는 차별을 받는 것이죠. 차이를 인정받는 좋은 것입니다. 근데 차별을 받고 있다 생각할 적에 분노가 일어나고 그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국 시민이 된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이렇게 차별을 받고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들은 90% 이상의 암하레츠, 그 땅의 사람들인데 정말 너무나도 많은 차별을 받습니다. 로마로부터는 피정복자로서 차별을 받고, 율법주의자들로부터는 모세 율법에 의한 차별을 받고, 경제권을 쥔 자들에 의해서는 경제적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이 다 합법적이다.
그렇습니다. 항상 정해진 법은 가난한 암하레츠들에게는 결코 넘을 수 없는 벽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분노가 있겠습니까? 그 분노가 어떻게 표현되어야 됩니까? 그 분노가 건강하게 표현되기 위해서는 어떤 관계가, 어떤 사랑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차별받고 어려움을 겪더라도 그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용기, 그런 자신을 격려하고 일으킬 수 있는 어떤 참 믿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하마드 알리는 1996년 아틀란타 성화봉성식의 주자로서 뛰게 되죠. 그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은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쏜다. 세계 제1의 권투 선수 헤비급 챔피언 알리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39세에 파킨슨병을 얻고 은퇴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가 권투 선수로 들어가게 된 연유인데 12살 때 자전거를 잃어버렸답니다. 자전거를 찾기 위해서 경찰서에 갔는데 경찰서에 순경 아저씨가 그렇게 말하더래요. 찾고 싶으면 권투 배워. 권투 배워가지고 자전거 훔친 놈을 늘씬 패줘라. 그냥 그분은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알리의 마음속에는 그 말이 마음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권투장에 가가지고 권투를 배우고 18살 때에 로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리고 22살 때 세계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이름을 무하마드 알리로 개정하고 39살에 병을 얻어서 은퇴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파킨슨병은 많이 알려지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벌벌벌벌 떠는 그런 증상을 나타내줬습니다. 그런데 성화봉성식의 주자가 되어달라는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내서 그 25개의 계단을 올라서 마침내 봉화 점화를 했을 때 그 모든 관중들이 일어나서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많은 사람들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알리에게는 수많은 편지가 도착했다 그래요. 당신 때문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나도 파킨슨 병입니다. 그 이후에 파킨슨병 바로 알기, 그렇게 많은 운동도 일어났습니다. 알리는 끊임없이 차별에 저항했습니다. 인종차별, 베트남 전쟁 반대, 그리고 마지막에는 파킨슨병, 자기의 병과 다투어서 마침내 자신을 극복하는 그런 모습을 세상에 보여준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차별의 대우를 받고 있다고 생각할 적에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분노하고 우리가 헛되고 망령된 그런 세상의 사랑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전에 차별받고 있다고 느끼는 우리 자신을 먼저 정말 사랑하기를 원하지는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신 곳은 어디입니까? 마구간에 오셨습니다. 거기서 태어나셨습니다. 목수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왜 우리 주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왕의 아들로, 왕자로 탄생하지 않은 걸까요? 어쩌면 가장 차별받고 천대받는 그냥 그저 한 가정에 태어나시고, 그것도 또 아버지 요셉이 병약해서 일찍 돌아가신 이후에 소년 가장으로서 30세까지 가족을 돌보는 그런 삶을 살아내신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삶으로 보여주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공적 메시아로서 활동하기 이전에 사적 한 인간 예수로서 보여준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홀부모 가정일지라도, 가난한 마구간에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그렇게 세상이 우리를 차별한다 할지라도 진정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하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보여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마지막 골고다 언덕까지도 올라가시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가시관에 쓰셨지만 단 한 번도 굴하지 아니하시고 기쁨으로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고백해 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에 차별은 없습니다. 세상은 모두 다 차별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자 할 때 세상에 차별은 없습니다. 단지 나의 억울함이 그것을 차이를 차별로 표현하고 거기에 대한 분노를 그저 정당화시키며 내뱉을 뿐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분노가 참 사랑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올무에 멍에 매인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길은 못 가겠습니까? 저는 신학교에서 그 노래를 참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우리 신학생들이 아골골짝 빈들에도 목숨 걸고 가겠습니다 <laughs> 뭐 그러면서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현실에서 아골골짝 빈들이 나타나면 아무도 원하지 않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나만 이런 억울함을 당한다. 나만 이런 차별을 받는다. 근데 그것이 참사랑을 헛된 사랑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분노케 하고 절망케 하고 좌절케 하고. 그러나 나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이 일을 겪으셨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이 아픔을 당하셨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이 길을 가셨구나. 그리고 나의 동반자가 되어주셔서 나와 함께 가자 하시는구나. 저는 저와 여러분이 혹 차별을 받고 있다고 느끼면 그 차별을 통해서 오히려 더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참 사랑을 위해서 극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조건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왜 사랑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사랑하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나 때문에 어떤 유익을 위해서 사랑하십니까? 1903년에 마리 큐리하고 피에르 큐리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습니다. 1911년도에도 노벨 화학상을 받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위대한 학자의 길을 걷는데도 늘 이렇게 검소하게 살았다 그래요. 그리고 그렇게 방사능도 연구하고 라듐도 발견하고 정말 세계적 공헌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연구비가 늘 쪼달려서 근근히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피에르 큐리가 마리 큐리한테 예쁜 가죽옷을 생일 선물로 선물해줬다 그래요. 그때 보여야 되는 반응은 뭐예요? 너무 고마워요. 정말 당신밖에 없어요. 일단 받아놓고 그 다음에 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마리 큐리는 <laughs> 그 말을 하지 않고 안 받았다 그래요. <laughs> 나 이거 필요 없어요. 받지 않을래요. 그러자 이 피에르 큐리 남편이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그렇게 실망하는 찰나 그 다음 이어진 말이 그 남편의 마음을 녹여줬다고 합니다. 나는 이 가죽 옷 같은 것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는 이 가죽 옷 이런 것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자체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 때문에 나를 사랑할까?
내가 목사로 헌신해 사랑할까요? 내가 장로나 권사로 헌신해서 사랑할까요? 내가 성도이지만 사역자로 헌신해 사랑할까요? 여러분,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불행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 물어보면 물어볼 때마다 우리 주님이 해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나는 너 때문에 너를 사랑한다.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한다. 나는 너의 전부를 사랑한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처음이자 마지막까지 주시는 단 하나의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구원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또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바로 그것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참 사랑 안에 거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을 위해서 버려야 될 것도 있고 극복해야 될 것도 있지만 그 모든 것 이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사랑하셨나, 얼마나 사랑하셨나를 한없이 묵상하고 그렇게 위에서 부어지는 은혜를 가슴에 가득 담고 우리가 반응해야 될 삶의 현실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